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러니까요.
물론 저희 녹화일 기준으로 이제 새해 첫 녹화일이라 가지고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좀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새해 이루시는 바 다 평안하게 이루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모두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약간 연말 인사 같기도 한데요.
<laughs> 다 그래.
<laughs> 연말 인사인가요?
원래 다 그래요.
<laughs> 네, 아.
어떻게 그럼 또 우리가 어김없이 새해에는 어떤 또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또 공약을 하나씩 아주 갖겠습니다.
네. 음. 그쵸. 저는 뭐 늘 같겠지만, 어, 작년에도 계속해서 짤막짤막하게 좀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사랑해요, 씨엠비. <laughs> 충성 씨엠비.
아, 이게 새해 목표입니까?
네. <laughs> 목표입니다.
아, 마음이 변치 않고 계속해서 씨엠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겠다.
네. 그럼요. 네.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는 뭐 할 말이 없네.
본인은 이제 어떻게 되시나요, 영석 씨는?
아, 저도 이거, 이거 말고 할 말이 없으니까 <laughs> 씨엠비를 계속 사랑하는 걸로.
네. 아, 그래요? 그쵸.
네.
맞습니다. 또 이제 씨엠비를 작년에 비해서 올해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스스로가 단단해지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어, 오늘 여기 대구 동성로 쪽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중구에 저희가 찾아왔는데 여기가 참 저희 이게 방송이잖아요.
음,
방송과도 굉장히 관련되어 있는 곳.
그렇죠.
네.
여러분들, 근데 저는 여기 이 동성로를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이 와봤지만 이곳에 이런 곳이 있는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음. 음. 그쵸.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구십구 년도 때부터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무튼 천구백구십 년도와 굉장히 연관이 깊은 곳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 네네네네. 한국영상박물관입니다. 혹시 대구에 영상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 걸 여러분들 아셨나요?
아.
저는 진짜 처음 들었거든요.
저도 몰랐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늘도 씨엠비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박물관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네. 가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이렇게 저희가 박물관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네.
저희 또 오늘 함께 해주실 관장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한국영상박물관 관장 김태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영상박물관 여기 지금 일단 봐도 뭐 우리가 봤던 혹은 못 봤던 장비들이 진짜 수두룩 빽빽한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음. 네. 어마어마합니다.
저, 저희들, 저희 그 박물관은요, 그 비디오 카메라를 주 위주로 하는 전문 박물관입니다. 아, 현재 이천팔백여 점이 예, 소장되어 있습니다. 수집한 지가 한 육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네. 와,
기증했는 물건들도 많고요.
네.
그리고 뭐 전 세계 거의 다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필요한 물건 구하기 위해서.
음. 어, 야.
와, 지구를 한 바퀴 도셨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물건들을 대구에서 볼 수 있다니 참 신기한데요?
그렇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요, 비디오 카메라 전문 박물관은 전 세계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음. 비디오 카메라를 위주로 하는 전문으로 하는 박물관은 현재 세계에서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야, 유일무이한 공간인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또 원래 이 층에만 있었다가 언젠가부터 일 층까지 이제 확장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와, 음,
예, 원래 천구백, 지금 현재 문을 연 지가 이십오 년, 금년에 이십오 주년 기념 행사를 했는데요. 음. 이십오 년이 됐는데, 제일 처음에 할 적에는 일, 이, 삼 층을 다 했는데 한 십 년간 하니까 있는 돈 뭐 다 까먹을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일 층을 잠시간 세를 놨댔습니다.
네.
음.
이 층에만 또 전시를 했댔는데, 사실 내가 그 작년, 저작년에 가만 생각하니까 내 나이가 지금 금년에 팔십다섯입니다.
음.
그러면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죠?
아, 오래
아유,
그,
사셔야죠.
장수하셔야죠.
네.
그 다음에 또 가지고 있는 돈 어디에다 쓸 겁니까?
네. 음.
그래서 생각했던 게, 아, 밑에도 박물관을 만들어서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와서 볼 수 있고 만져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체념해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작년에 전격 계시는 분인데 통사정해서 내보내고 여기에 작년에 다시 새롭게 밑에 오픈을 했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 어떻게 이용을 할 수 있는지, 뭐 입장료나 아니면은 뭐 운영 시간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예, 시간은 말이죠. 사실상 여기 제 혼자 있기 때문에 오전 그 열한 시에 문 열고 오후 다섯 시에 문을 닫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때는 언제든지 누구든지 돈은 필요 없고 공짜고 언제든지
음, 오,
음.
오셔가지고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음,
일단 듣기만 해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다양한 이 카메라, 장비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저희가 관장님의 말씀을 좀 빌려가지고 함께 좀 둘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장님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일 층을 먼저 둘러볼 건데요. 일 층에서 가장 먼저 저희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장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비디오 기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음, 네.
아, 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만들어진 건데요. 이게 이 비디오가 없었다면 오늘날 현재 저 피디님이 찍고 있는 비디오 카메라가 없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조상님격이네요, 조상님격.
그게 뭐냐, 예, 예, 그게 뭐냐면은 그 시조 비디오라고 그럽니다. 최초로 만들어진 비디오. 천구백육십칠 년에 외국에 의해서 곤란합니다만은 일본에서 그 비디오 기계를 하나 만들었는데, 요거 만들기 전에는 전연 이동을 한다든가 밖에 나가서 촬영하는 카메라가 없었습니다.
음, 네.
음.
없었는데 그 당시에 이 비디오를 산 분이 최초로 사가지고 비디오 아티스트에 입문한 분이 백남준 선생이거든요. 그
아,
아,
선생님이 미국에서 계실 적에 이 비디오를 사가지고 비디오 영상의 새로운 그 예술의 장르를 개척을 했던 비디오고, 그리고 제가 이천이 년에 미국에 가서 직접 가서 이 비디오를 사가 온 겁니다.
네.
그래서 현재로서는 세계의 보물로 지정되어 있고,
음, 네.
어,
그 다음에 전 세계에 남아있는 게 여섯 대고
네.
네.
우리나라에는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그 한 대가 지금 여기 있는 거죠?
예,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질적으로 비디오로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고, 또 이 비디오로 인해서 비디오 영상 예술이라는 게 탄생되었고, 그리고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인 백남준 선생이 이 비디오로 인해서 그걸 재배했던 거죠.
오, 음,
만들었다고 하면 됩니다.
오, 네네.
그래서, 그래서 이 비디오가
이야.
음, 네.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비디오를, 카메라를 촬영하는 사람이면 최소한 시조 비디오가 무엇이다 정도는 아는 게 상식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역사적인 자료인 거네요, 그러면.
오,
그렇죠.
아, 이건 저, 전 진짜 궁금한 게 최초의 비디오는 녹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가 너무
음,
아, 녹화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되고요.
궁금하거든요. 이십 분이요?
예, 흑백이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녹화를 해가지고 여기서 볼 수가 없고 딴 비디오를 통해서 봤고요.
아,
그리고 필름을, 필름이 오픈릴 하는 게 있는데 필름을 오픈식에서 촬영하는 기기이기 때문에 찍어가지고 리바운드를 하려고 하면 크링크, 그러니까 시계처럼 돌리는 걸 꼽아져 가지고 뒤로 리바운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다시 감아서 봐야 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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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방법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아, 네.
네.
이게 아주 귀한 거다. 아, 그렇게 얘기할
오,
와,
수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면 한 시간짜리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십 분이라는 시간에 녹화를 하고, 그리고 또 다른 무언가를 통해서 또 저장을 해야 되고.
필름을 또 바꿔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요, 그럼, 그러면요.
와,
그 아마 한 시간짜리 하려고 하면 며칠 촬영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겠네요, 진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도 없을 뿐더러, 어, 뭐 이건
네.
음,
뭐 그 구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예,
네.
그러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와, 진짜 문화유산이네요.
이야. 야, 첫 번째가 봤던 장비부터 어마무시한 장비를 보게 됐습니다.
어마어마한데요? 네.
자, 다음으로 소개할 장비는 어떤 장비인가요, 과장님?
예, 요번에는 저 사진을 찍는 카메라 한 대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오셔가지고 이 좋은 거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네. 어,
어, 네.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만들어진 카메라인데요.
네.
이게 나오기 전에는 외국에서 수입했는 안손이라는 카메라, 그러니까 이 자체 이름을 안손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사십오 년에 해방이 되고 난 뒤에는 외국계 수입이 일본서도 안 되고 수입이 전혀 안 돼서
네네.
네.
우리나라에서 이걸 이제 만들어야 되겠다 이래서 우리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 이 카메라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만들었는데 이게 문화재는 그러니까 이천일 년도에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 카메라가 우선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는 그 중요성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카메라를 가지고 옛날에 우리가 다가 그, 그 우리 어른들, 내 같은 시대부터 시작해서 웃 세대들은 <clears throat> 촬영을 할 적에 이 카메라가 촬영했습니다.
음, 네.
네네.
했는데 그때는 조명이라는 게 없었어요.
어,
없어서 조명을 어떻게 썼느냐 하면은 내가 들고 있는 이런 건데요.
네. 아,
여기다가 화약을 넣고, 불 터지는 화약을 넣고, 그 다음에 요래 가지고 자 일로 보세요.
네.
그러고 이렇게 화약이 딱 터져서 그 빛을 이용해서 촬영을 했던 기계입니다.
화약이 탁 터지는 거네요.
그게 화, 그게
이야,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예, 예,
화약이었어요?
예, 왜냐면 연기가 펄펄 나잖아요.
화약입니다.
그거 딱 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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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연기가,
어,
그래서 이런 카메라는 지금, 음, 우리 집 아니면은 보기가 힘들다.
그러니까요.
야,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아니, 이거 진짜, 와, 저 영화에서 되게 많이
예.
그러니까요.
봤거든요.
이 중요한 카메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어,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카메라의 시조라고 보면 되겠죠.
아,
그죠? 그래서 중요하죠.
아, 야, 진짜 스튜디오, 왜냐면 저희가 이 카메라가 어떻게 생겼는지 같은 경우에 이제
그죠?
음,
영화나 예전 드라마에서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외국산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만든 첫 번째 카메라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문화재가 된 겁니다.
와,
이야,
이거 근데 지금 작동은 안, 죠?
아, 찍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 궁금했어.
어, 작동이 돼요.
예, 예, 됩니다. 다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야,
오,
이게 아주 중요한 거다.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으로서는 오래 보존돼야 될 거 아니냐,
어,
가치가 있는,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아니, 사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입구 문 열자마자 있길래,
예.
음,
그냥 똑같은 영사기 사진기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예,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중요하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는 거,
음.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졌다는 거, 그런 게
네.
어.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게 지금도 작동이 된다라는 거.
어, 네. 어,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게 너무
이야,
예.
신기한데요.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세 번째도 역시 우리나라 거 소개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우리나라의 일 호 카메라.
어, 일로 카메라.
오, 일 호요?
예, 예, 저거는 현재 조금 전에 소개했던 거는 우리 스튜디오에, 스튜디오에 촬영하는 큰 카메라 일 호고,
네네.
음,
네.
요번에는 우리가 들고 다니는 카메라 중에서 일 호 카메라.
아,
오,
천구백육십칠 년에 대한광학에서 만들었습니다. 국가 중요 기술 자료로 등록이 됐습니다.
아, 네.
어,
이게 대구에서 이 등록된 제품을, 그 기계를, 카메라를 갖고 있는 데는 카메라고 모든 사물을 다 해서 국가 뭐, 그 중요 기술 자료로 등록된 건 대구에서 이게 한 점밖에 없습니다.
네.
어.
최초의 한 점인데,
아, 관장님 혹시 이것도 지금 작동이 되나요?
예, 작동됩니다. 이게 저, 잘 됩니다. 이거 이렇게 삽, 이, 이 카메라
오,
어,
오,
갖고 계시죠, 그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알아요, 알아요.
아, 되죠.
네, 오, 되네.
이게 안에 필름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필름만 넣고 노출만 맞추면 되겠죠.
아,
네.
이 카메라가 천구백육십칠 년에 대한광학에서 최초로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우리나라도 카메라를 한번 만들어 봐라.
신기하다.
음,
어,
지시를 받아서 만든 게 이 카메라예요.
야,
네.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가 그 천구백팔십 년에 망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가지고 외국 수출도 많이 했는데 이 카메라는 많이 했는데, 왜냐하면은 일본께 너무나 싼 가격으로 쏟아져 들어오니까 우리나라 기업에서 만들어 가지고 이걸 판매하는데 한계점이 있었겠죠.
네네. 음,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문을 닫으셨고, 그러고 난데 이 카메라를 아무도 걷어보지 않았습니다.
네.
음.
안 했는데 내가 이거를 이 카메라를 발급해 가지고 이 년 전에 그, 그러니까 그 정보기술통신부에다가 올렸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의 최초에 만들어진 카메라가 이거를 우리 거를 우리가 보호하지 않으면은 누가 보호해 주겠느냐.
어, 음,
음,
그리고 이걸 국가 중요 기술 자료로 등록을 해달라 해서 이 년 만에 심의를 몇 번 거쳐 가지고 구월 달에,
음, 아,
네.
지난해 구월 달에 이 등록이 됐습니다. 등록되면은 무엇이 좋으냐?
오,
네.
이게 야가 있는 자리에는 국가 중요 기술 자료가 있다는 걸 패러줍니다.
네네.
패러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보장하고 소장하고 그 다음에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금이 나와요.
어, 네.
예.
아,
그래서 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카메라하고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 카메라 두 개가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기계다, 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 네. 진짜 유물이네요.
예.
어,
그 이 카메라를 보시거들랑 한 대 사십시오.
어, 사라고요, 그냥.
예.
아, 보면.
예.
어,
이게 혹시 여기 말고도 다른 곳에도 있나요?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은 많이 만들었으니까.
어,
음, 그때 당시에 많이
예, 예.
어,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지정된 거는 이 카메라가 남바 실리 가지고 여기 지정됐다 하더라도 결국 이 카메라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중요 문화재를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죠?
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문화재가 일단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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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 이게 신문에 나고 뭐 방송 나가가지고 조금은 지금은 좀 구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
네.
그전에는 이게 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갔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 몇십만 원 가는 건 일도 아니죠.
네, 그렇겠네요.
지금 현재 아까 본 카메라가 저거, 저런 카메라는 말이죠. 제일 처음에 저게 판매될 적에, 유통이 될 적에 백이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지금
네네.
네.
천이백만 원 갑니다. 그래도 없어요.
열 배가 넘게 올랐네.
예, 올라도 못 산다니까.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이게 그 시대에 이 같은 제품들이 많이 만들어졌지만 이 남바만이 지금 기술 자료로 등록이 되어 있다는
어,
그렇죠, 그렇죠.
얘기잖아요.
야, 어, 그렇네요.
그게 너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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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구에서도 또. 음.
아니, 근데 그것마저도 관장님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된 거잖아요.
우리가 전부 뭐 이 카메라 하면은 외제들만 생각하는데 이제 좀 인식을 바꿔야 된다.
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아니, 사실 저는 그 한국영상박물관 밖에서 봤던 이미지랄까, 그리고 안에 들어왔을 때 이미지는 그냥 오래된 카메라 몇 개 모아놓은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역사적으로나 우리가 알아야 될 무언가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네요.
음. 음, 네네네네. 네. 음. 그쵸. 또 저희가 특히 영상을 저희가 직접 만지진 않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과 인사를 나누는 그런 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뭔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상식으로 약간 좀 무조건 와야 될 것 같은? 우리 동료들을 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요. 데리고 올까요?
아, <laughs> 그러니까요.
네.
예, 많이 좀 오십시오. 뭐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료니까. <laughs>
<laughs> 좋습니다.
아니, 여기는 관장님 덩치들이 좀 큽니다.
음.
어, 그렇죠.
영사기인가요?
예, 영사기죠. 왜냐하면은 영상박물관에 비디오만 있는 게 아니고 영화도 있다.
음, 어, 영화도 있다.
아, 네.
예, 예. 그래서
그럼 실제로 영화를 여기서 볼 수가 있나요? 이 영사기로?
예, 그렇죠. 이제 노인들 오면은 하도 그 옛날 영화 좀 보여달라 해가지고 전에는 여기다 의자를 놓고 영화 상영을 했습니다.
네.
아, 진짜로요?
예, 했는데 요번에 이제 특별전 하면서 상영하던 부분을 다 없애고 그냥
어, 네.
음, 음,
설치만 지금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요번 전시가 끝나면은 역시 그 옛날 영화 좀 틀어가지고 노인들 와서 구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어, 지금 보니까 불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보여주시려고 준비를 해주신 것 같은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영화는 그러니까 팔팔 올림픽 개회식 영화거든요.
어, 네.
개회식 하는 긴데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신기하다.
어머,
하는 것이 다른 신조놀이와 다르다.
어머, 아니, 화질이
저기,
두 개의
너무 좋은데요?
예, 저기 팔팔 올림픽 그 개회식 장면입니다.
꽃날은 서로 충돌하여 어느 한쪽이 부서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맺어져 한 덩어리가 되는 것으로 끝나기 때문이다.
요거는 이제 예, 필름으로 촬영해가지고 십육 밀리미터 영상인데요. 이 영사기에서 옛날에는 이걸 가지고 다 했습니다.
벽을 넘어서 세계는 한마당이 된다. 무궁화, 장미 등 칠십팔
이야, 너무 신기하다.
와,
개국의 나라꽃으로 상징되는 춤을 가져온다.
이게 좀 또 빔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화면이 꽉 채워질 줄 알았는데 또 꽉 채워지질 않네요.
호돌이를 위시하여 역대 올림픽 마스코트의 춤을 가족이 등장하여
또 그때 사이즈가
예, 이게 이제
이만
있으니까.
이거는, 이거는 빔 프로젝터하고 달라가지고 스크린하고 거리를 많이 띄우면
개명으로 뭉쳐져.
네.
화면이 넓어지고 가까이 가면 좁아집니다.
아,
그래서 장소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요게 요 저거밖에 안 보이죠.
아, 네. 그, 이 맛이 또 있네요, 또.
아니, 근데 화질이 너무 좋아요.
네. 이야,
지금 팔팔 올림픽이면은 진짜 생각보다 오래전
예, 천구백팔십팔 년.
그럼요, 그럼요.
건데,
네. 아, 이때가 이제 그 굴렁쇠 소년 나올 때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호돌이하고.
저 교과서에서만 보던 건데, 영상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야, 네. 아, 그러니까요. 아니, 제 친구들도 이제 팔십팔 년에 태어났는데, 저희는 사실 전 기억이 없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그쵸, 그쵸.
네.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손 잡고 벽을 넘어서.
아, 관장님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주체를 못해가지고.
노래 잘하는구만 뭐.
<laughs>
와.
아, 아니 근데 이거 이제, 이제 좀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왠지 아까워, 아까워.
응.
와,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제 영화에는 말이죠, 몇 가지 있거든요. 영화는 포맷이 몇 가지 있는데 제일 적은 게 팔 밀리미터 영화.
아,
팔 밀리미터.
네.
팔 밀리미터 크는 건 필름의 넓이가 팔 밀리미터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십육 밀리미터,
음.
십육 밀리미터.
네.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 극영화, 그 다음에 칠십 밀리미터 영화, 그 다음에 아이맥스 영화, 그 다음에
음.
음.
이런 식으로 영화 포맷이 한 일곱 가지 정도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네.
어,
어디에서 보지 못할 만한 경험을 이곳에 오면 할 수가 있다라는 거네요.
네. 심지어 대구에 지금 이렇게 유산들도 많고 가치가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게 이제 알았다는 게 좀 되게 좀 그렇네요.
네. 네, 맞습니다. 좀 죄스럽죠. 반성을
아유, 고,
네.
좀 하게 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음.
아, 관장님의 노고를.
서울 밑으로는 영화를 볼 수 있는 게 우리 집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와.
아, 일반대요. 삼십오 밀리미터 영사기를 알엔에 두 대를 얻었습니다. 그 경산 시민회관에 있는 영사기를 삼십, 삼십오 밀리미터 영사기 두 대를 얻었는데 지금 한 대를 거의 지금 그, 그, 그게 이제 사람이 한 여섯 명 달려 들어서 들어가지고 이동을 해가지고
아, 네네네.
음.
금호에다가 설치를 해놨어요.
음.
그리고 언제 기회 되면은 그걸 내가 여기 전시하려고 합니다.
어, 기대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 층은 좀 여기가 저희가 여러 가지를 좀 지켜봤고요.
예.
이 층도 한번 관장님 구경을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시죠.
음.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가시죠, 가시죠.
비디오 개발은 미국에서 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나, 나오는 비디오 카메라는 거기에,
네.
지금 중요한 건 제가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
음. 그러니까 손에 지금 뭐 하나 들고 계세요.
관장님이 손에 지금 금지옥엽 쥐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laughs> 네.
아까부터 참고 참았단 말이죠?
계속 들고 계셨어요.
여기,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여기에 천구백삼십 년대 나온 영화를 찍는 카메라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요?
와.
예, 오래됐죠. 그죠? 예.
아니, 저는 이거 아까 들고 계실 때 그,
내가 천구백삼십구 년생이니까 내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이야.
그죠? 그, 그럼 그때는 어떻게 찍었느냐?
와. <gasps>
여기 테이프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여기 우리 시, 옛날 시계가 다 이랬습니다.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감고, 이렇게 이제 뭐냐면 안에 그 스프링 같은 철사가 있어가지고 그걸 조우고, 그 방식입니다.
네. 네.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샷다입니다. 여기 샷다
네.
네네네.
누르면 지금도 촬영이 된다.
어머, 어머.
그죠?
지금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예.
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필름 하나하나 이렇게 계속 계속 찍히고 있다라는
그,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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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말씀이신 거죠?
한 카트 한 카트씩. 이게 이제 십팔 프레임이 있고 이십사 프레임이 있는데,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으면 화질이 좀 더 좋고,
너무 신기해.
네.
십팔 프레임은 필름은 아끼지만은, 어, 필름은 전락이 되고 십팔 프레임이니까
네.
네.
전락되지만은 화질은 좀 나쁘다. 그래서 요런, 요런 카메라를 만들어 가지고, 요것도 이 화인다도 보면 들어보기 참 힘들겠죠.
음, 좀 뚝뚝 끊기겠네요.
그죠? 예, 요런
네.
네네네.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게 대, 예, 대히트 친, 에, 영화
야, 이게 파인더구나. <laughs>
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카메라입니다. 예.
지금 관장님께서 여기 관리하고 계신 박물관 안에 지금도 작동이 되고 있는 것들이 대다수잖아요.
예. 그렇죠.
혹시 여기 와서 빌려, 빌리러 오는 분들이 계세요?
예.
장비를 진짜 빌리러.
아, 많이 있습니다.
오,
아, 학술적으로,
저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예, 학술적으로 연구하기 위해서 빌리는 사람들도
진짜.
어,
있고,
네.
네.
또 체험 한번 해보겠다.
어.
그죠? 한번 찍어보겠다 이래가지고 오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영화 카메라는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이 필름이 이천십삼 년에 이 영화 필름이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아,
영화관에서 영화를 하는 것도 영화 필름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예,
다 디지털이잖아요.
네네네.
디지털 가지고 하고 있죠.
네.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에 촬영할 수 있는 필름이 나오지 않는다.
음. 이거 쉽게 말해서 이제 단종됐다는
아,
예, 예, 그렇죠.
거죠.
예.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문제 때문에 전에는 이걸 많이 빌리가가 연습도 많이 하고 뭐, 이 학술적인 연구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필름이 안 나오니까 팔 밀리미터 영화나 십육 밀리미터 영화를 찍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음,
그죠?
음.
음.
그럼 이제 요즘 또 보니까 젊은 분들은 전부 다 뭐 저 디지털 카메라 가지고 안 찍고 필름 카메라를 많이 쓰더만요.
요즘 다시 유행입니다.
네, 다시 유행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필름 한 통에 옛날에 우리 그 천오백 원, 이천 원 했던 게 지금 한 통에 뭐 이만 원 간다 하있긴 해요.
음.
그, 그 세상이 거꾸로 가는 것 같아서.
<laughs>
음, 그렇죠.
예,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카메라는, 어, 아주 유행했던, 그리고 옛날에
네.
어.
아주 부자들이 가지고 다니며 찍던 거다. 어, 그렇게
어, 그러니까요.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초소형 카메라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요, 이걸 수동으로 만들었는데 기가 차게 만들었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네.
딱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거랑 똑같이 만들었잖아요, 지금.
그 요즘, 예, 예, 이게 뭐 플라스틱 가지고 뚝뚝뚝딱 만든 게 아니고 이게 전부 스댄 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그죠?
어, 상당히 견고해요, 지금
네, 와.
예.
네, 그러니까요.
이게.
예, 기가 차게 만들었어요. 이런, 이런, 이런 명제품을 옛날 사람들이 만들었다는 게, 예, 대단하죠.
대단하네요, 진짜.
그리고 이 셔터 같은 것도 요거와 요걸 연결해서 요걸 누르도록,
네.
네.
이렇게 셔터 이렇게 누르도록, 이런 식으로 요 옛날에 권총 쓰듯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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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오래전부터 저희가 진짜 쉽게 볼 수 없던 모든 장비들을 대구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게 되게 감사하네요, 관장님에게.
음, 맞습니다. 관장님이 진짜 애를 많이 써주셨네요.
진짜.
그
아닙니다.
네.
고맙.
노고를 저희가 뒤늦게 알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요?
내가 나이가 많은데 이걸 왜 끼고.
아, 이, 이 모든 거를,
예, 예.
아,
네.
이게 누구든지 이걸 정말로, 어, 뜻 있는 사람이 무료로 돈 받는 거 하지
네.
음,
말고 무료로 내처럼 무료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돈 십 원 안 받고 무료로 주겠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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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다 이제 역사적 가치가 있는 것들이니까.
어,
예, 이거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 예,
네.
음.
함부로 농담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두 분 생각해보고
음, 네네.
<laughs> 아, 저희요.
내인데 연락 좀 해주면, 어?
네. 아니, 그거는 이제 관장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랑 함께한 소감과 함께,
예,
네.
그리고 이 화면을 보고 많은 분들에게 좀 찾아와 달라.
예, 예.
음.
이 공간이 정말 잘 해놨으니까 많이 좀 사랑해달라.
예.
그리고 이거를 나의 뜻과 맞는 사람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달라.
연락을 달라. 네.
요거까지 한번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 그 저희 박물관에 와서 구경해 주신 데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이천팔백여 점의 카메라 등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영화를 찍는 영화 카메라, 그 다음에 영사기, 그 다음에 촬영기, 그 다음에 비디오 카메라, 포터블, 세계 일 호 카메라를 육십이 점 갖고 있고요. 우리나라 일 호를 삼십이 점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많은 거를 정말로 나처럼 사심 없이 모든 사람인데 보여주고 무료로 운영할 분이 계시면은 제가 무료로 전혀 단돈 십 원도 안 받고 드리겠습니다.
음.
그런 분 좀 찾아서 저희한테 좀 모시고 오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관장님 오늘 또 좋은 말씀도 감사한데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음.
고맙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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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네, 한국영상박물관 다 함께 지켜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오기 전에 이름을 들었을 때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럼 그냥 시대별로 어떤 카메라가 있었고 어떻게 흘러왔는지 어느 정도의 어떤 역사적인 사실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우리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치 있는 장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에 좀 놀랐습니다.
음. 네. 음. 음. 그쵸. 그리고 늘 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거나 뭐 유산으로 지정이 되면 굉장히 뉴스화 되기 바쁜데 그런 것들이 대구에 집중해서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 너무 좀 감명 깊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럼요. 맞습니다.
음,
물론 여러분들 저희 앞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장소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음,
넓지 않은 곳에 이천팔백여 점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바퀴 둘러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거든요.
네,
대구 중심부에 놀러 오시면서 한번 그냥 어?
음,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이곳에 한번 우리도 와보자 해서 가볍게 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네, 음, 음, 네.
많은 분들이 한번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일 인 미디어 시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일 인 미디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거쳐가야 될 곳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네, 꼭 와주셔야 돼요.
어, 좀 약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살아감에 있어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런 마음으로 카메라를 만지는 분들이라면 카메라를 좀 알아야 된다.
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역사를 알아야 된다.
그쵸. 저희가 뭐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이 음식이 왜 생겼는지, 어떤 재료로 만들어지는지 다들 궁금해하시고 레시피들을 반드시 찾아보잖아요.
음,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인 미디어를 운영하시는 모든 분들은 딱 오셔서 기초적인 좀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습니다.
음,
여러분들 진짜 꼭 오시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새해 어떤 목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무리하게 조급하게 다니지 마시고요.
음, 음, 네.
천천히 작년만큼만 좀 살아간다면 올해도 좀 좋은 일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열전 동네방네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